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맥 강의 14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이 형태를 보면은 흑돌 넉점과 백돌들이 이제 수상전이 붙었는데요. 여기서 패를 만드는 건 정말 쉬운 일이죠. 하지만 이 백돌들을 그냥 잡아야 된다 이러면은 이제 심각해지는데요. 여러분들 백돌을 그냥 잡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번 시간 맥 강의 14번째 시간에서는 제가 총 5개의 문제들을 이제 준비해 봤는데요. 비교적 쉬운 이러한 문제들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거는 패밖에 안 됩니다. 물론 이게 이제 단패는 아니고 한 수 늘어진 패예요. 흑이 손을 빼도 백이 이으면 이제 밀어가지고 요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이제 흑이 손을 뺀다. 그럼 이렇게 이제 젖혀가지고 패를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흑이 손 빼면 이제 이으면은 요 흑 5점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래서 요 형태가 한 수 늘어진 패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확실하게 잡을 거면은 이 패가 아무런 정답이 될 수가 없죠. 어쨌거나 그냥 잡을 수 있는데 한 수 늘어진 패라고 해도 잡는 것보다는 손해 아니겠습니까? 이 문제는 이제 첫 번째 수, 세 번째 수, 다섯 번째 수 모두 다 중요한데 과연 여러분들이 맞추실 수 있으실지 궁금하네요. 일단은 백 모양의 급소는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요. 그래서 일단 흑은 여기를 붙이고 백이 이을 때, 요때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때 그냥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중요합니다. 또 따내면은 또 먹여치고요. 백이 젖힐 때 이때 이제 요렇게 단수 치면 안 되죠. 여기를 단수 치면 이어서 흑 넉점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흑이 이렇게 먹여쳐야 되고요. 따내면 이제 따내게 되니까 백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요 형태는 이제 붙이고 이렇게 이제 두는 콤비네이션이 중요한데, 여기에서 흑이 이걸 붙이고 그냥 밀고 들어온다 그러면은 백이 이거를 젖히고요. 먹여칠 때 따냅니다. 그때 또 이제 흑이 이렇게 먹여치면은 가만히 흑 넉점을 잡아버리는 거죠. 여기서 만약 백이 이제 흑 한 점을 따내게 된다면은 흑이 단수를 쳐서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형태는 이 백 모양의 급소를 두고요. 이을 때 요렇게 이제 둬가지고 계속해서 백돌을 두 수 이내로 줄이는 이러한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이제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인데요. 지금 백이 이렇게 붙여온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게 얼핏 보면 흑이 이으면 끊고요. 또 아래쪽을 이으면 이렇게 끊깁니다. 그래서 이 귀에 있는 흑돌이 전부 잡힌 것 같아 보이는데요. 이럴 때 또 아주 멋지게 흑이 연결하는 방법이 있죠. 귀에서는 맛보기로 아무 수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건 무조건 잡혀 있으니까. 이때는 요 하나, 둘, 세 개인데요. 둘 수 있는 곳이 바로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여기를 둬야죠. 그래서 백이 단수 치면은 있고요. 따내면 이렇게 연결을 해버립니다. 여기서 백이 끊을 수가 없죠. 그리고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요, 가만히 흑이 있고 따내면은 이어서 이 흑돌들이 어떻게 된다? 전부 연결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되는 건데요. 이으면 끊고, 이으면 끊고. 그래서 흑은 여기를 끼워가지고 이 석점을 버리고 귀의 흑돌을 전부 살려야 된다 이것입니다. 요런 맥점들은 정말 간단한 문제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간단하지만 아주 멋진 이러한 맥점이죠. 자, 이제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지금 흑돌 5점이 자칫 잘못하면 이제 잡히기 일보 직전인데요. 이 변 쪽에 있는 흑돌과 연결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흑이 이제 가운데, 요 흑돌과 요 흑돌 사이에 가운데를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백에 붙여서요. 단수 치고 뒤에서 단수 쳐가지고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또 백은 바깥쪽이 아니라 아예 안쪽으로 두는 게 더 이득이죠. 이렇게 하면 더 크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흑은 이제 잘 연결을 해야 되는데, 요때 이제 아셨죠? 가운데가 여기랑 또 여기가 있는데, 근데 보통 이제 이쪽을 먼저 생각하는 이유가 이 5점 이제 굉장히 튼튼하니까 좀 많이 가도 되지 않을까. 그런데 지금은 그게 아닙니다. 이렇게 둬가지고 막으면 넘어가고요. 먹여치면 따내고 단수치면 이어서 자연스럽게 흑돌들이 어떻게 된다? 연결을 해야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계속해서 연결의 맥점, 이런 맥점들이 나오는데요. 자, 지금 이 형태는 흑돌들, 요 흑돌들 어떻게 이제 연결을 할 거냐 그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좀 이제 모양이 다르죠. 귀의 흑돌과 변의 흑돌과 바깥쪽의 흑돌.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을 한다고 해서 흑돌이 사라지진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흑이 넘어가도요. 찌르면 막고 이렇게 막아가지고 이 흑돌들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된다 이거죠. 이거 두면 백이 한 칸 뛰고요. 이렇게 두면 한 칸을 뜁니다. 자, 이럴 때는 흑이 정말 멋진, 한 번에 두 곳을 동시에 이제 지켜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과연 흑의 첫 번째 수는 어딜까요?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그냥 넘어가도 한쪽은 끊깁니다. 이거는 아까 두 번째 본 이 맛보기 형태와 똑같은데요. 흑은 동시에 두 곳을 처리를 해야 됩니다. 바로 여기로 빠지는 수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되게 또 아슬아슬하게 넘어갑니다. 일단 백이 이렇게 미는 거는 넘어가고요. 밀면은 막습니다. 그래서 쉽게 넘어가는 것 같아 보이지만 백에게는 반격이 있죠. 바로 여기를 틀어 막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흑이 젖히고요. 또 이렇게 끊어버립니다. 그러면은 뭐죠? 백돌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막으면은 밀고요. 젖히면 이렇게 막아가지고 이거는 이제 흑이 한 수 차이로 절묘하게 이 귀의 흑돌과 변의 흑돌 모두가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좌우동형 중앙이 급소다, 이런 맥점들 이게 알고 나면 되게 쉬운데 또 기록이 되시는 분들은 이게 이제 확실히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를 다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보는 이런 과정을 이제 거치는 게 좋죠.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흑돌 넉점을 이제 살려야 되는데요. 지금 이 모양은 이제 흑이 붙이고요. 백이 이렇게 젖힌 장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흑이 이 안에서 살 수는 없잖아요. 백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요걸 단수 치면 백이 있고요. 단수 치면 이어버립니다. 그리고 또 흑이 여기를 단수 치면 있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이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흑의 첫 번째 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흑은 여기를 이렇게 끊는 거고요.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단수 치고 따내면은 요 백 한 점을 따내서 쉽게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양은 이 막 끊는 맥점을 꼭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데, 위를 잡아도 결과는 마찬가지로 나오죠. 이때는 그냥 따내지도 않고 아예 따내면 또 끊어서 이 흑 한 점을 패가 되니까 이렇게 늘어버리게 되면 이 흑돌들이 쉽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요 모양, 요걸 원래 이제 붙일 때, 그러니까 사실 흑이 지금 이제 붙이면 수가 나는 거예요. 붙였을 때. 이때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뭔가 후퇴를 해야 되는데, 그럼 이제 변이 뚫리니까 백이 넘어가겠다고 굳이 욕심을 부린 장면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거 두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두겠다 이건데, 이때는 꼭 상대방의 이 무리수를 응징해 줄 수 있는 나의 바둑 스킬을 업그레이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이번 맥 강의 14번째 문제 시간 잘 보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 맥 강의 15번째 시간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